원장님, 옆집 철수는 벌써 챕터 북 읽는다는데 우리 애는 영 소질이 없나 봐요. 제가 문과 머리가 아니라서 그런가 봐요.
애들에 따라 다르고 case by case인 거죠.
제가 상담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가장 틀린 이야기이기도 하죠. 어머님, 딱 잘라 말씀드립니다. 아이의 영어 실력이 안 느는 건 어머님의 유전자 탓도 아이의 머리 탓도 아닙니다. 그저 과학적인 시스템이 부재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교육학에서 가장 무서운 이론인 마태 효과와 아이의 영어 운명을 바꾸는 구십오 퍼센트의 희망에 대해 데이터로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사회학자 로버트 머튼과 심리학자 키스 스타노버치가 말한 마태 효과를 들어보셨나요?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네, 부익부 빈익빈 현상입니다. 이게 독서 능력에서 가장 잔인하게 나타납니다.
여기 A와 B 두 아이가 있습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 때 A는 파닉스가 잘 되어 있어서 책 읽기가 즐겁습니다. B는 글자가 안 읽히니 책이 싫고 억지로 읽습니다. 이 작은 차이가 삼 년 뒤 초등 사 학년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A는 일 년에 수백만 단어를 읽으며 어휘력과 배경 지식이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반면 B는 읽은 양이 거의 없어 어휘력이 정체되고 교과서조차 이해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이 격차는 시간이 지날수록 기하급수적으로 벌어져서 나중에는 아무리 고액 과외를 붙여도 따라잡을 수 없는 상태. 이게 바로 읽기 격차의 마태 효과입니다. 미국 공교육에서는 이 운명의 분기점을 초등학교 삼 학년으로 봅니다. 왜냐고요? 일, 이 학년 때까지는 learning to read, 읽는 법을 배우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삼 학년부터는 reading to learn, 지식을 배우기 위해 읽는 시기로 바뀝니다. 즉, 초삼 때까지 영어 책을 유창하게 못 읽으면 그때부터는 영어만 못하는 게 아니라 과학, 사회, 수학 등 모든 학습에서 도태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한국 어머님들은 초삼 때 뭐 하시나요? 아직 어리니까 천천히 하지 뭐. 말하기 위주 회화학원 보내면 늘겠지 하시다가 초사, 초오 되어서야 어? 우리 애가 리딩이 안 되네? 하고 대치동 문법학원으로 달려가십니다.
죄송하지만 늦었습니다. 이미 읽기 격차는 벌어질 대로 벌어진 뒤거든요. 제가 너무 겁을 드렸나요? 하지만 희망적인 팩트가 있습니다. 읽기과학 연구에 따르면 난독증을 포함한 하위권 학생들의 구십오 퍼센트는 조기에 적절한 읽기과학 교육을 받으면 평균 수준 이상의 독해력을 가질 수 있다고 합니다.
미국 공교육은 이를 위해 엠티에스에스, 다층 지원 시스템이라는 걸 운영합니다. 선생님의 감으로 철수가 좀 늦네? 하는 게 아니라 정확한 데이터로 아이를 진단하고 일 단계에서 안 되면 이 단계, 삼 단계로 처방을 달리하며 밀착 케어하는 시스템입니다.
퍼플 아카데미가 왜 그렇게 테스트와 리포트에 진심인지 아시나요? 엄마의 감은 틀릴 수 있지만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아이가 파닉스 음가는 아는지, 유창성은 몇 점인지, 어휘는 몇 레벨인지 매달 건강검진하듯 체크해야 마테 효과에 벼랑 끝으로 떨어지는 걸 예방할 수 있습니다. 어머님, 아이 머리 탓하지 마세요. 우리 아이는 잘못이 없습니다. 제때 제대로 된 방법으로 가르쳐주지 못한 어른들의 시스템이 문제였을 뿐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내 아이의 현재 위치를 객관적인 데이터로 확인하는 것, 그게 시작입니다. 자, 이제 우리 아이가 글을 읽기 시작했다고 칩시다. 그럼 어떤 책으로 어떻게 가르쳐야 미국 아이들처럼 사고력이 커질까요? 다음 사 편에서는 대치동 학원도 모르는 미국 공교육 커리큘럼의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어 교육의 모든 것을 알고 싶다면 알버트마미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